아폴류미아폴 m 미 내가 파괴하다 일타 중간태일때 죽다 삐프톨 내가 떨어지다 넘어지다 아르호 아르마이 아르 a 아르마이 o m 마이는아르 o 의중간태입니다 내가 시작하다 통치하다 블레이로 블레이로 내가 채우다 완성하다 이행하다 성취하다. 프로셀코마이 <불어세라> 프로셀코마이 <불어세라> 내가 무엇에게 <머머쇠게> 가다 접근하다. 프로슈코마이 <불어세라> 프로슈코마이 <불어세라> <불어세라> 내가 기도하다. 아나바이노 <불어세라> 아나바이노 내가 올라가다 오르다 자라나다. 에그발로 <불어세라> 에크바로, 내가 던지다, 쫓아내다, 쫓아버리다. 까따바이노, 까따바이노, 내가 내려가다, 내려오다. 뺨포, 뺨포, 내가 보내다. 휘파고, 휘파고, 내가 가다, 가버리다. 아노이고, 아노이고, 내가 열다. 바티조, 바티조, 내가 담그다, 잠그다, 세례를 주다. 마르두레오, 마르두레오, 내가 증언하다, 증인이 되다. 아포크테노, 아포크테노, 내가 죽이다, 살해하다. 하이로, 하이로, 내가 기뻐하다, 즐거워하다. 피노. be no, 내가 마시다. ai t e l ai t e l 내가 묻다, 요청하다, 요구하다. t e i reo, dei reo, 내가 지키다, 경계하다, 준수하다. ago, ago, 내가 인도하다, 데리고 오다. apollyo, apollyo, 내가 해방하다, 풀어주다, 이혼하다, 중간태일 때 떠나다. 페로, 페로. 내가 가져오다, 운반하다, 참다. 페이미, 페미 내가 말하다, 선언하다. 에로 따오, 에로 따오. 내가 묻다, 요청하다. 도깨오, 도깨오. 내가 생각하다, 추정하다, 뭐뭣인 것 같다. 독사조 독사조 내가 찬양하다, 영화롭게 하다. 게이루소 게이루소 내가 알리다, 선포하다. 브로스기네오브로스기네오 내가 예배하다, 무릎을 꿇고 경배하다. 휘파르코휘파르코 내가 있다 시작하다 아스파소마이 아스파소마이 내가 인사하다 환영하다 경의를 표하다 쒸나고 쒸나골 내가 모으다 소집하다 세오레오 세오레오 내가 보다 응시하다 인지하다 태코마이 태코마이 내가 받다 받아들이다 환영하다. 에페로따오 에페로따오. 내가 묻다 요청하다. 그라조 그라죠 내가 소리지르다 부르짖어 요구하다. 유안겔리조 유안겔리조. 내가 기쁜 소식을 가져오다 전하다. 베이소 베이소. 내가 설득하다 확신시키다, 스페이로우 스페이어로. 내가 씨를 뿌리다, 파라람바노 빠라람바노 내가 데리고 오다 받아들이다, 파네로 파네로. 내가 보여주다 알리다 게시하다, 아포디도미 아포디도미. 내가 돌려주다 갚. 중간 테일 때 팔다 그라떼오 그라떼오 내가 잡다 붙잡다 체포하다 프로스페로 프로스페로 내가 가져오다 받치다 가시조 가시조 내가 앉다 머무르다 앉게 하다 스타우로 스타우로 내가 십자가에 못 박다 아팡겔로, 아팡겔로, 내가 보고하다, 알리다. 디오코, 디오코, 내가 추구하다, 뒤쫓다, 박해하다. 에피기노스코, 에피기노스코, 내가 알다, 인식하다. 갓도이게오갓도이게오 내가 살다, 머무르다, 거주하다. 하마르타노 하마르타노 내가 잘못하다 죄를 짓다